오, 여기도 일단 텐파이 칠만 간장이지만 네, 동일국이기 때문에 리치 걸만하죠.
リーチ。
두 장 남아있습니다. 서른세 장 버티면서 지니 선수는 좀 더 돌려보고 있습니다. 그래도 뭐 다른 쪽이 잘 들어오면, 아, 치리치 선수가 칠만으로 쯔모를 했고요.
ツモ。悪いわ ね。リーチ、ツモ、ドラ、ドラさん。
와, 도라 세 개 쪽으로 붙었어요.
ハネマン。
가장 높은 고점으로 한해만 화료 치리치 선수 동일국부터 사만 삼천 점을 가져갑니다. 어, 앙코 이러면 리치 거나요?
リーチ。
어, 그냥 리치 걸었어요? 어, 칠삭 쯔모 했어요.
ツ モ。
자, 이렇게 되면은 또 뒷, 어, 이거 설마 또 뒷돌아 붙은 거죠? 이거 뒷돌아 이 이상이 붙은 건데, 와, 여기도 뒷도라가 삼이에요.
リーチ、ツモ、ドラさん。満願。
아니, 뒷도라 삼이 이렇게 붙기 쉬운 거였나요? 이만 칠천삼백 점까지 올라갑니다.